4월 23일입니다. 새벽기도 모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시편 제94편입니다. 성령님께서 형제자매 여러분들과 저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94편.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까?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렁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하는 자들을 칠까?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까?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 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아멘.
주의 백성들, 우리 이 세상에서 살 때에 불가불 많은 악인들을 만나게 되고 저들의 횡포에 고통할 때가 많습니다. 저들은 다 오만하여서 뭇사람들 위에 스스로를 높이고 지혜롭다고 생각하며 하나님이 저들의 악행을 보지 못하며 또 알아차리지도 못한다고 오만방자한 것입니다. 주의 백성들에게 불법을 저지르고 세상의 약자들, 과부와 나그네 고아들을 또 해치는 것입니다. 재판을 굽게 하며 의인의 영혼을 치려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그러나 시편의 저자는 온 회중과 함께 악인들을 논리적으로 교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또 저들을 대적해서 법적 소송을 벌이지도 않습니다. 저들의 마음이 억울하지만 저들의 여호와 하나님, 곧 나의 하나님께 공의로우신 심판과 보응을 맡겨 드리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계를 심판하시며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요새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주의 인자하심과 또 주의 위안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또 저자는 지난날 <clears throat> 행악자들로 인한 그 영혼의 억울함에서 그를 도우셨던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성품에 매달리면서 자신감을 두면서 오늘의 구원을 하나님께 또한 믿음으로 간구하고 있습니다. 저들은 하나님의 그 돌보심을 받고 하나님의 교훈함을 받기를 간구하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12절에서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로마서 12장 19절 21절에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권면하시는 성령의 가르치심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유념하기를 바랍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겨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